자, 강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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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 아, 이노스케가 옆으로 쳐주면서 자, 각을 비틀어 버렸어요. 와, 평타를 멈추지 않는 처발력, 멈추지 않는 처발력, 공격적인 처발력, 계속해서 들어가는 처발력. 와, 결국 한번 뚫어냅니다. 와, 이거 사쿠라 선수 말렸어요. 이렇게 압박 오니까 말렸죠. 자, 빠져주고 완전 개방. 이제 일어나면 심리 걸겠다는 거예요. 굳으면은 바로 지금은 이거 여기서 가드 깨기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춤추다가 가드 깰 수도 있어요. 춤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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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다 마무리 PPI 0대 세트 스코어 앞서갑니다. 자, 개방? 이 개방을 태안 선수가 같이 오이게이지 안 쓰고 가져가 준다면은 굉장히 희망적이죠. 지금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구 찍게. 이거 막으면 자, 오이 써야죠. 야, 태안 튕기고 강공입니다. 대시로 따라가는. 자, 다른 상황. 강공 가드 깼어요. 강공 콤보. 오이 들어가면 죽죠. 오이 안 쓰고 아낍니다. 그럼 약간 남을 수도 있는데요. 자, 이게 사쿠라 선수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쿠라 선수에게 기회가 되거든요. 아, 오이 썼어야 됐어요. 상황. 근데 여기서 기 하나 모으면 완전 개방 갈 수 있어요. 와! 즉 강공 무빙으로 피했죠, 사쿠라. 대추 선수 아끼나요? 가드 크래쉬! 안 죽어요. 약간 남는데 이거 다음 라운드를 대비해서 지금은 오이게이지 아꼈죠? 반면 대추 선수는 아낄 필요도 없이 한 줄 정도 써도 됩니다. 개방 정도는. 자, 아, 이거 이렇게 터지나요? 0대. 자, 이거는 대추 선수가 많이 유리한 상황. 대추 선수가 많이 유리한, 이거 가드 붙여야 돼요. 사쿠라. 가드 붙여야 됩니다. 아, 가드 깨졌어요. 그럼 바꿔야 되고 태그 해야 되고 긴급 탈출. 다시 대시 들어옵니다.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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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게. 아, 여기까지네요. 잘 때려줍니다. 서로 개방은 가능해요. 자, 개방을 먼저 가주는 쪽은 진우, 페리, 기어만상, 기어 앞죠. 원 선수도 개방 가야 됩니다. 이제 개방, 기어만상 한방 싸움. 자, 가드 깨져요. 진우 먼저 들어가야 돼요. 가드 깨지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기 통했고, 그러면 잡아내죠. 야, 여기서 진우.
오히려 2대0 막히고 있어요. 자, 여기서 극딜 넣어야 됩니다. 유포리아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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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자, 대추 선수 대시해주고 강공 남아있어요. 강공 태그로 피해줬고 개방. 와, 이거 유포리아 어쩌어요. 위험합니다. 완전 개방도 못 가는 상황이 돼버렸죠. 하지만 다음에 다시 개방을 할 수. 오, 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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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끝나요. 이러면 대추 1대2로 결승 갑니다. 개방 가는 김민우. 진우 선수는 아끼나요? 패링! 와! 뒤에 오는 물방아까지 패링했어요. 한번 띄우면 이기긴 해요, 사실. 그런 타이밍이긴 합니다. 이거 야, 위험하죠. 역전 가능성이 너무 높아졌어요. 잡혀 치고 이러면 죽죠. 이러면 싫어. 대추 선수도 개방이 있는 상황. 마코모 깔아주고 대시 기다립니다. 강공 또 찍었어요. 진짜 언제 찍었는지 볼 틈도 없이 그냥 불지로 방어력에 약해서 죽어요. 일단 우로코다키가 막아줍니다. 개방을 가는 게 좋아 보여요. 대추. 강공 캔슬. 다시 강공 캔슬. 다시 강공. 마코모가 막아주고. 이 상황 오늘 많이 나와요. 대시를 들어갈 게 아니라 그냥 강공을 치면 물방아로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방아를 강공 타이밍에 쓰란 소리가 아니었어요. 슬슬 파해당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민우 선수가 턴을 빨리 잡죠. 이제 슬슬 콤보 잘 때려주고 호게이지 모아줄 수 있는 상황. 안 모으고 일단 거리 잽니다. 따라가는 타이밍을 만드는 거죠. 자, 기다리고. 와, 그렇죠. 사실 야, 여기서 나기까지 완벽합니다. 김민우 선수가 1대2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와, 민우 선수가 그냥 지금 대추 선수의 패턴을 전부 읽었어요. 대추 선수가 플레이에 변화를 안 준다면 솔직히 여기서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줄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더라도 완벽하게 들어간다. 강공 안 맞게 들어가겠다. 와, 이러면 대추 틈이 안 보입니다. 개방 강공 패턴이 통하지 않아요. 아, parry까지 완벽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면서 김민우 선수가 제3회 히노카미 혈풍담 온라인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가져갑니다.
任務完了。